잘 자라 우리 아가, 앞들과 뒷동산에 새들도 아기 양도 모두 자는데 달님은 영창으로 은구슬 군구슬을. 안녕하세요. 저희 집 아가를 소개해 드릴게요. 지금 자고 있는 이 냥이는요, 저희 집 아가고요. 원래 이름은 넵튠이에요. His original name is Neptune, but I call him 아가, baby in English. He is one year old boy. 일 년 된 고양이고요. 아, boy 남자예요. 자고 일어났으니 물도 좀 마셔야겠고, 물을 다 마시고 나면 항상 바닥을 긁어요. 물뿐만이 아니라 음식을 다 먹고 나서도 꼭 바닥을 다 먹었다는 표시로 긁어요. 그건 아마도 고양이가, 어, 자신의 그 음식이나 배변물을 감추려는 습성을 갖고 있어서 이런 행동을 하는 것 같아요. 자, 열심히 바닥에 묻는 신용을 한 다음에는 오늘은 무슨 일을 또 재미난 일을 할까 고민을 하고 있어요. What do I do next? 다음은 뭘 하지? 그 다음 생각해낸 게 바로 이거랍니다. 바로 사냥이에요. 집 안에서 돌아다니는 모든 대상들은 저희 냥이의 사냥감이 됩니다. 망을 몰래 보고 있다가 달겨드는 거죠. 가끔씩 이렇게 사냥놀이를 가끔 해줘야지 냥이도 심심하지 않고 스트레스도 받아 하지 않는 것 같아요. This is playing time with my cat. He's looking for prey, food.
냥이가 몸집이 커지면서 음, 빨리 지치는 것 같아요. 잠시 또 쉬었다가 다시 놀아야 하니까 쉬는 시간인가 봐요. 어슬렁 어슬렁 화장실도 따라다니고 실컷 놀았으니 또 자야겠다. 냥이는 이렇게 또 잠, 잠을 자네요. 감사합니다.